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신앙과 생활 속의 고민들, 세상 속에서 신앙인답게 살기 위한 고충들. 아, 그런가? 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 라고 답을 드립니다. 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려움이 닥친 동기, 어떤 조언을 하면 좋을지 물어보셨는데요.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는 아들의 사연 한번 만나보시죠.
퇴직하고 가족들과 오손도손 지내는 것을 큰 꿈으로 기대하던 대학 동기네 가정에 큰일이 닥쳤습니다. 큰 아이가 갑자기 위암이라는 걸 발견하고 삼 개월 통보를 받았습니다. 계속 항암 치료를 하며 신장도 망가지고 각종 장기가 다 다쳤다고 합니다. 치료 초기에는 하나님이 강하게 하기 위한 시련이라 여기고 새벽 기도도 열심히 하고 했는데 최근 들어 교회도 안 나가고 이 고통을 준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기도도 받기 싫다고 하고 원망하는 자녀 때문에 가정에 어려움이 닥쳤는데요. 어떤 말을 해줘야 할지 대해서 조언을 구하고 싶습니다. 특히 엄마는 죄책감에 너무 시달리고 있습니다.
육신의 아픔 때문에 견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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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이젠 하나님께 원망이 든다. 저는 이 아드님의 마음도 헤아려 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너무나도 큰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해 주지 않는 모습을 보고 원망하게 되는 것, 어쩔 수 없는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먼저 부모에게 어, 조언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부모는 자식의 그 고통을 보면서 그 모든 것이 자신의 책임이라고 생각하고 고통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부모에게 어, 부모의 잘못이 아니라고 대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부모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은 자녀를 위해서 최선의 선택을 해온 것이고, 어, 비록 그 지금 힘들고 어려운 기간을 지나고 있지만 그 모든 것이 부모의 책임이 아니라 사실은 지금까지 좋은 선택을 해왔다고 하는 사실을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이 아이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은 그것은 어쩌면 하나님을 부인하기 때문이 아니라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서 원망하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만일 하나님을 부인했다고 한다면 원망하지도 않겠죠. 하나님이 없으면 원망이라도 하겠습니까? 못하는 것이죠. 하지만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힘들고 어려운 고통을 주는 건지 이해할 수 없어서 원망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마치 주사를 맞게 될 때 왜 이런 무서운 주사를 맞게 하느냐고 우는 꼬마아이처럼 하나님을 인정하면서도 그러나 자신의 고통이 너무나도 힘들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에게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 친구를 사랑해 주고 계신다고 하는 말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내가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하는 것, 그리고 시한부 인생이 되어서 이제 머지않아서 죽게 될지도 모른다고 하는 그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친구를 외면하셨다거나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인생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누구보다도 사랑하고 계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지금 더 크게 사랑하고 있다고 하는 말씀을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의 말씀으로 위로를 해준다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런가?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 어떤 충고도 그 어떠한 조언도 아마 귀에 들어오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사랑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네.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의 절규를 외면하시면서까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만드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그 친구를 구원해 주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할 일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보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컸는지 생각해 보고, 그리고 이 남은 시간에 자신을 지금까지 사랑해 준 부모님에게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고 또 천국에서 내가 만날 그 큰 영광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기대하면서 천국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런가?
당사자가 아닌 이상 참 그 마음을 다 헤아리진 못하겠지만 믿음이 있던 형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포기해야 될 게 있고요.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지금은 우리가 생명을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영원한 생명.
네, 내가 가지고 놀던 것이 너무나도 좋은데 부모님이 그 가지고 놀던 것을 다 치워버리고 브이알 게임기를 사줬다고 한다고 하면 처음에는 그것이 너무나도 싫어서 부모를 원망하겠지만 나중에 브이알 게임기를 보고 너무나도 좋아하겠죠. 이 세상의 것이 놓기 어렵고 이 세상의 것에서 내가 이런 일을 당한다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힘든 일이겠지만 사실 하나님께서는 브이알보다 더 놀랍고 더 영광스러운 것으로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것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런가? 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 라고 답을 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모든 고민과 질문 함께하고 있는데요. 아, 그런가만을 위한 익명 상담방이 열려 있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아, 그런가 또는 모든 질문에 답하다 모질답 이렇게 검색하시면 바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극동방송 아, 그런가는 페이스북 페이지 교회를 떠났다와 함께합니다. 아, 그런가? 라는 여러분의 고민에 이젠 모든 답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